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정말 앞에 서두에 말씀했다시피 이 차량은 이 가격에 이 컨디션에 구매를 하신다는 것은 바로 선물입니다. 정말 이 차량은 영상을 끝까지 볼 필요성까지 없는 차량인데 정말 너무나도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 별쏘다가 왜 이렇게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는 이유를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스캔카 시세 보시겠습니다. 에스캔카 들어가 보시면 제네시스 BH 330 그랜드 팩을 무사고 기준을 보았을 때 보통 시세는 750에서 790, 많게는 850까지 왕성하게 거래가 이루어져 있는데 아무리 단순 교환이 많은 차량도 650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행거리 15만 킬로밖에 운행하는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나도 가성비적으로, 가격적으로, 컨디션적으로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차량입니다. 그런 차량을 저 별쏘다가 과연 어떻게 얼마에 판매하실지 너무 궁금하실 것입니다. 하지만 가격보다는 이 차량의 컨디션을 한 번 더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외관바디 보시겠습니다. 외관바디 상태적으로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타이어조차도 신품급 타이어가 4개 모두 다 교환이 되었고 브레이크 패드, 브레이크 드럼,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부동액까지도 교환이 완료된 차량입니다. 소모품 관리는 1등 차량이라고 생각하시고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성능 기록부 보시는 사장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엔진, 미션 쪽에서도 미세 누유가 없는 상태에다 조향장치조차도 미세 누유가 없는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 구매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량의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영상 보시다시피 트렁크 사용감도 절대적으로 적은 차량에다가 하부 하체 영상 보시다시피 엔진, 미션 쪽에 미세 누유 없습니다. 없으면 없다고 확실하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부식조차도 없는 차량이라서 더더욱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는 차량인데 이 차량은 전차주분이 소모품 관리까지 철저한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영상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입니다. 깨끗한 차량은 깨끗하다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구매 안 할 이유가 없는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 한 번 더, 두 번 더, 세 번 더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중고차를 판매를 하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할 필요 없습니다. 항상 차량 컨디션이 최고 중요하고 그 다음 쪽으로 또 중요한 것은 차량의 가격인데 이 차량 가격 놀라울 정도입니다. 정말 선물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기분이 너무 좋은 차량인데 선물을 받았는데 선물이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지만 이 차량은 마음에 드실 수밖에 없을 정도로 소모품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정말 주유만 하시고 운행하셔도 됩니다. 나머지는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보험사 AS 1개월에 2000km 무상 AS까지 가능한 차량에다가 뒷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송풍구, 앞좌석 열선 시트, 전동 시트, auto window, auto light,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제네시스 BH330 그랜드 팩이라서 옵션은 상당히 상당히 만족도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옵션을 없었던 게 있었습니다. 블랙박스는 전차주분께서 구매를 하셨습니다. 장착이 두 채널로 완료된 차량에다가 하이패스 룸미러는 2009년 모델은 없었습니다. 이 차량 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장착이 완료된 차량에 전차주분의 소모품 관리까지 잘 된 차량에 auto window, auto light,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 열선 시트, 전동 시트, ABS, 에어백, AUX, USB까지 있는 화려하고 옵션은 충만할 정도로 너무나도 괜찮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은 77주년의 광복절입니다. 광복절에 이렇게 복이 많은 차량을 구매하시는 것도 너무나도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 차량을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 별쏘다도 77주년의 광복절에 이런 차량을 의미 있게 영상으로 담는 것도, 영상으로 담을 수 있다는 것도 저도 한몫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이런 차량을 구매를 하셔야지 어떤 차를 구매를 하십니까? 아무 때나 가셔가지고 차량 구매하셔도 됩니다. 그것은 자유입니다. 하지만 좀 더 세밀하고 섬세하고 관리가 잘 된 차량을 구매를 하십시오. 거기다가 가격적으로 너무나도 메리트가 있다면 만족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중고차의 키포인트라고 저는 생각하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고 사후관리 1위 채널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는 별쏘다 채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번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구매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2009년 2월에 최초 등록하고 주행거리 15만 킬로 운행하고 왼쪽 휀다 단순 교환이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엔진 쪽에 미션 쪽에 미세 누유도 없는 차량에 1개월에 2000km 보증서 발급까지 완료된 차량입니다. 차량 컨디션도 너무 괜찮은 차량에 시운전 완벽하게 다 해보았습니다. 정말 주유만 하고 운행하셔도 아무 문제 없을 정도로 너무나도 컨디션이 괜찮은 차량입니다. 전차주분께서 소모품 관리까지 철저하게 교환이 완료된 차량을 저 별쏘다 강력하게 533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광복절에 특집으로 이런 차량을 영상으로 담는 것도 너무나도 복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이런 차량을 구매를 하시는 분도 복으로 타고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정말 좋은 차량 구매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즐거운 마음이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신다면 반드시 오늘처럼 대한민국 독립 만세처럼 반드시 오늘처럼 행복한 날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저 별쏘다도 구독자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가 되겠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파이팅!